안녕하세요 여러분, 반해입니다. 오늘은 동결건조 펫 푸드 리뷰입니다. 이 브랜드는 제가 이천십팔 년 동결건조 사료 추천 모음으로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뉴질랜드에서 온 브랜드고 나름 동결건조에서 꽤 오래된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아마 최근에 반려생활 시작하신 반쪽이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요. 바로 K9 내추럴입니다. 동결건조의 습식 전문 브랜드인데요. 원래 이천십칠에서 이천십구 년 정도에 좀 핫했다가 여러가지 우여곡절이 있어서 수입이 잘 안 되었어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 구월 다시 정상적으로 수입을 시작했습니다. 동결건조가 좀 생소할 우리 반쪽이들을 위해 오늘은 좀 디테일하게 K9 동결건조 소고기 펫 푸드를 리뷰해 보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K9 내추럴, 뉴질랜드에 있는 동결건조 습식 전문 브랜드입니다. 이 창립 스토리가 조금 독특한데요. 창립자인 제프 바우스는 원래 영국에서 경찰관 훈련사로 열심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꽤 오랜 시간 일한 제프는 더 효율적인 훈련을 위해 회색 늑대의 생태와 훈련 방법을 배우고자 안식년 삼아 알래스카로 넘어갔어요. 이 알래스카에서 제프는 늑대들의 건강한 신체와 운동 능력을 연구하면서 동물성 식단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었죠. 안식년이 끝나고 영국으로 넘어간 제프는 훈련하는 아이들의 식단을 늑대와 비슷한 동물성 플러스 생식 식단으로 변경했고 아이들의 건강이 크게 좋아졌음을 느꼈습니다. 이후 제프는 본격적으로 이 늑대 식단에 가까운 동물성 식단을 만들어 보고자 가장 자연 환경이 뛰어나고 좋은 원재료가 풍부한 뉴질랜드로 이민을 결정했습니다. 뉴질랜드에 도착해 열심히 연구하던 제프는 이 군견을 뜻하는 은어인 케이 나인을 따서 K9 내추럴 브랜드를 창업하게 되었죠. 그래서인지 이 K9 내추럴의 원재료는 정말 고기고기합니다. 늑대의 식단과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 모든 레시피에 최소 구십 퍼센트 이상의 어육류가 들어갔어요. 또 이 육류와 어류는 모두 뉴질랜드 식품안전당국이 인증한 고기로 도축부터 생산까지 전부 확인할 수 있으며 동물복지 인증을 받은 자연 방목한 소고기, 양고기, 닭고기, 연어, 호키만 사용합니다. 뉴질랜드 사료답게 원재료도 모두 백 퍼센트 뉴질랜드산이고요. 또한 회사 내 닥터 허세 글란을 필두로 한 연구개발팀이 있어서 직접 레시피를 만들고 있으며 뉴질랜드 북섬의 자체 동결건조 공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외 정보는 여기 K9 내추럴 홈페이지에 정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서 확인해보세요. 자, 이제부터 내돈내산 K9 동결건조 소고기를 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총 네 개가 있는데요. 백사십이 그램, 오백 그램, 일 점 팔 킬로그램, 삼 점 육 킬로그램 이렇게 있습니다. 사이즈가 동결건조 치고 매우 좀 다양하죠. 소용량도 있고 대용량도 있네요. 동결건조를 주식으로 먹는 아이나 대형견 친구들에게 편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조금 신기한 게 있는데요. 바로 이 소고기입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수입 사료 중에 사슴, 양, 소 이 맛이 사실 흔하진 않아요. 왜 그럴까요? 바로 비에스이 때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광우병인데요. 이 광우병이 발생하지 않은 나라에서만 사슴, 양, 소 등, 즉 반추동물 같은 동물용 사료를 수입할 수 있습니다. 이 비에스이 청정 국가는 대표적으로 뉴질랜드, 호주인데요. 이 뉴질랜드, 호주를 제외하고는 사슴, 양, 소 등은 수입이나 통관 자체가 아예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소고기, 사슴, 양 맛은 뉴질랜드나 호주 펫 푸드 브랜드에서만 맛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K9이 특별하기도 합니다. 다른 동결건조 브랜드에 없는 소하고 양 맛이 있거든요. 자, 이제 다시 돌아와서 사료를 좀 볼게요. 제가 백사십이 그램짜리를 미리 갖고 왔습니다. 자, 백사십이 그램을 오픈해서 보겠습니다. 오픈. 오. 냄새부터 맡아보면 음, 동결건조라 그런지 냄새가 엄청 막 심하진 않습니다. 건사료 막 심한 그런 특유의 냄새는 없는데요. 살짝 그 비스킷 냄새 나면서 약간 소고기 맛인데 이상하게 생선향이 좀 나긴 합니다. 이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이게 개봉 후에 보관하기도 쉽게 지퍼백도 있습니다. 지퍼백도 있고요. 그리고 알갱이가 오, 펠릿 형태입니다. 펠릿. 동결건조 중에 이 펠릿 형태는 좀 많지 않은데 적당한 크기의 펠릿 형태라 물에 잘 녹을 것 같아요. 좀 큰 패티형이나 좀 딱딱한 구체형은 물에 한참 불려야 하는데 이 K9은 물에 금방 풀어져서 아이들에게 주기 편할 것 같아요. 다만 단점으로는 이 밑에 보시면 바로 아실 텐데 좀 가루가 많습니다. 어차피 좀 물에 불려 먹어야 하니 신경 안 쓰시는 보호자님도 계시는데 어, 이게 펠릿 형태고 좀 부드러워서 가루가 많이 나오네요. 참고해주세요. 자, 이벤트가 빠질 수 없죠. 바로 이 K9 내추럴 백사십이 그램 본품 두 개 소와 양 맛을 총 세 명의 반쪽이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주제는 바로 우리 아이와 함께하는 가을 나들이 계획입니다. 이 반쪽이만의 가을 나들이 명소, 아이들과 함께 가기 좋은 곳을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댓글 써주신 다음 이벤트 참여 링크 들어가셔서 설문까지 완료하시면 됩니다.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이제부터 K9 동결건조 소고기의 주재료를 보겠습니다. 메인 재료는 소고기 엘아이디입니다. 육류 구십 퍼센트와 기타 성분 십 퍼센트 들어있네요. 동물복지 휴먼 그레이드 소고기의 여러 부위가 들어갑니다. 소고기, 간, tripe, 신장, 심장, 혈액, 뼈 등등 모든 부위가 들어가네요. 내장육과 뼈까지 써서 자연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비타민과 미네랄 함량이 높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반죽을 위한 달걀, 여러 채소가 들어가고 슈퍼푸드인 kelp와 관절 건강에 좋은 뉴질랜드 특산품 녹색 홍합이 들어갑니다. 비타민 E, 토코페롤로 천연 보존 처리하고 있고요. 미네랄 종류는 아연, 철, 구리, 망간, 셀레늄이 흡수가 잘 되고 안전한 유기태 미네랄 형태로 들어가네요. 원재료가 매우 매우 심플합니다. 딱딱 필요한 것만 넣었어요. 다만 주재료에 주의 성분이 있네요. 바로 황산칼륨입니다. 황산칼륨은 칼륨과 황산으로 구성된 식품 첨가물입니다. 주로 사료 내에서는 팽창제 혹은 산도 조절제 역할을 하고 있죠.
비슷한 성분으로는 인산칼륨이 있는데 이 황산칼륨이 좀 더 좀 마이너하고 찾기 힘들어요. 요새는 황산칼륨보다 인산칼륨 많이 쓰는 추세인데 K9 동결건조 소고기에는 황산칼륨이 쓰였네요. 부작용으로는 과량 급여 시에 구토나 설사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다만 K9 동결건조 소고기는 미국 에이에프씨오 영양소 권장 가이드라인을 준수하고 있어서 소량만 넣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K9 동결건조 소고기의 영양소를 보겠습니다. 권장 연령, 연령대는 팔 주 이상의 전 연령입니다. 조단백, 조지방, 탄수화물이 삼십오, 삼십칠, 오로 고단백, 고지방 레시피죠. 육류 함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서 단백질보다 지방이 더 높고 탄수화물은 거의 없는 수준입니다. 칼로리도 엄청 높을 거라 좀 활동량 넘치는 puppy adult 아이에게 적합해 보여요. 칼슘과 인은 각 일 점 이, 일로 칼슘 인 비율이 일 점 이 대 일입니다. 유럽 펫에프 기준 이 대 일 충족하고 있으며 대형견 puppy도 먹을 수 있죠. 오메가육 and 쓰리, 오메가육의 정보는 없고요. 오메가쓰리는 일 점 이 퍼센트입니다. 소고기가 그런데 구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서 오메가육는 엄청 높을 것 같은데 오메가쓰리도 일 점 이 퍼센트면 좀 은근 적당하긴 합니다. 다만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함량이 나와 있지 않아서 주식으로 먹는다면 꼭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를 챙겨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트륨은 영 점 육 퍼센트입니다. 음, 동결건조치고는 딱 평균 수준입니다. 저염 레시피는 아니라서 이 심혈관 질환이 있거나 관리가 필요한 아이에게는 추천하지 않아요. 전체적으로 좀 건강하고 활동량 많은 puppy adult 아이에게 K9 소고기가 적합해 보입니다. 자, 칼로리를 보겠습니다. 전체 칼로리는 오천이백육십구 칼로리 per 킬로그램입니다. 지방이 전체 영양소 중에 제일 높아서 역시 칼로리도 높습니다. 활동량 떨어지는 아이가 주식으로 먹으면 살이 좀 금방 찔 수 있어서 활동량 자체가 높은 puppy나 adult 아이에게 추천합니다. 또한 이 권장 급여량 계산하는 법은 이 K9 내추럴 홈페이지 내에 상세하게 잘 설명되어 있으며 저희 반해 집사 계산기에서도 계산 가능하니까 이용해보세요. 자, 이제 살펴볼 건 다 살펴봤으니 체크포인트 보겠습니다. 첫 번째 내추럴 주의 성분 한 개 있었죠. 불합격. 두 번째 하이 미트, 전체 사료 중에 동물성 단백질과 지방이 구십 퍼센트 이상 사용되고 있습니다. 합격. 세 번째 에이에프씨오 전 연령 영양소 가이드라인 충족하고 있습니다. 합격. 네 번째 명확한 성분, 전 성분 공개되어 있었죠. 합격. 다섯 번째 no recall, K9 내추럴은 오 년 이내 리콜 사례는 없습니다. 합격. K9 동결건조 소고기는 체크포인트 네 개 합격했네요. 자, 오늘은 디테일하게 K9 동결건조 소고기를 살펴봤습니다. 엘아이디 구십 퍼센트 소고기 레시피, 잘 풀어지는 팔렛 형태의 고단백, 고지방, 고칼로리, 뉴질랜드에서 온 고기고기 레시피 K9 동결건조 소고기였습니다. 자, 오늘의 댓글 이벤트 가을 나들이 계획 많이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이상 반려동물에 관한 모든 정보 반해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